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는 이차전지 종목 딱 한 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차전지에 대한 갑론을박이 좀 나오고 있죠. 아이알에이에 대한 이슈부터 이차전지에 대한 수요 둔화까지 투자에 대한 관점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에서도 투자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제가 자세하게 준비해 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저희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구천이백사십여 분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셨고요. 일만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드리기 위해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총정리한 자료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십이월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고요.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핵심적인 내용들부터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전부 다 정리되어 있는 총 자료집인 만큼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다운로드 받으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그 방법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이차전지 종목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왜 이차전지를 지금 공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신규 상장됐던 종목인 케이엔에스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지난 유월달 이후로 <clears throat> 공모주들이 이제는 시작부터 따상 가는 게 아니라 가격 변동폭 확대 제도가 개선이 되면서 시가부터 따따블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신규 상장주들이 따따블을 못 갔습니다. 이번에 최초로 케이엔에스가 따따블을 기록을 했죠. 얘네가 뭐하는 회사냐? 이천육 년에 설립된 이차전지 자동화 장비 전문 기업으로 엘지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의 장비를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즉 이차전지 기업인데, 이러한 이차전지 기업이 시장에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차전지에 대한 불패가 이어질 것이냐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급증을 했습니다. 국내 배터리 셀 회사의 대규모 생산 능력이 확대될 것이라는 예상이 커지면서 이 케이엔에스가 수혜를 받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차전지에 대한 투심이 꺾인 지금 이차전지 신규 상장주의 따따블로 다시 한 번 더 강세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투자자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이차전지를 가장 많이 사는 투자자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죠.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을 순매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는 매수 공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은 최근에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 중에서 다섯 개 종목이 이차전지 종목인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그만큼 개인 투자들이 올 한 해 동안 이차전지에 대한 투자에 상당한 열정을 가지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 투자에 대한 심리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공모가 삼만 육천이백 원보다도 이백육십사 점 공구 퍼센트 엄청난 급등 랠리가 나왔죠. 에코프로 그룹 관련된 종목군들 중에서 특히나 에코프로 머티가 상장될 때는 실적에 대한 우려부터 주가가 상승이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우려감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 우려를 잠재우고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에코프로 비엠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십사조 원 규모의 양극 소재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여기에 따른 수주 이슈로 이차전지 투자에 대한 집중도가 상당히 올라간 상황입니다. 아니 근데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중에서 오히려 빠지고 있는 종목군들도 상당히 많은데 이런 긍정적인 이슈가 나온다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앞으로 계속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거 맞냐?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오히려 기회가 왔다라고 봅니다. 왜냐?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이차전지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했으면 다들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옥석 가리기가 되면서 진짜로 이차전지 사업을 영위하면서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돈이 더 크게 쏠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올 한 해 동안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이차전지 사업을 진출했다 했던 자이글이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무너졌습니다. 이차전지로 신사업 진출을 선언한 다음에 후속 작업에 속도가 붙지 않거나 자금 조달에 실패하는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자이글은 지난해 십이월 말에 이차전지 관련 공장과 설비 인수로 엘에프피 사업에 뛰어든다라는 이슈가 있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주가가 삼천 원, 사천 원 하던 게 삼만 팔천구백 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옵니다. 구백 퍼센트죠. 아홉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는데 <clears throat> 자, 죄송합니다. 신사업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감소되는 것도 있고 최근에 운영자금 마련에 차질까지 빚으면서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고요. 자이글 같은 경우에는 삼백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배정 증자를 받아서 그 돈을 이용해서 사업을 영위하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납입이 다섯 차례나 밀리면서 결국에는 철회를 선택을 합니다. 즉 앞으로도 무늬만 이차전지 사업을 영위한다라고 했던 기업들은 거의 다 주가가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종목 중에 또 하나가 있죠. 웅진은 이차전지 장비 업체를 인수를 끝내 확정짓지 못하면서 사업 진출이 무산됩니다. 원래 웅진이 이큐셀이라는 기업을 인수를 통해서 이차전지 시장 진입 가능성을 시사했는데 이큐셀 지분을 인수하지 않기로 결정했죠. 웅진은 공시를 통해서 이큐셀 지분 인수 우선 협-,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서 실사를 진행했는데 검토 결과 인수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발표합니다. 이 이큐셀이 원래 물류 자동화 업체예요. 즉 여기서 실사를 해봤는데 이거를 인수했을 때 시너지가 안 나올 것 같다라고 판단했다라고 현재 시장은 판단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무늬만 이차전지주였던 종목군들은 하락을 결국 할 거지만 이차전지에 대한 관심은 지속되고 있는 만큼 실질적으로 이차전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즉 살아남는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는 증가하고 거기에 따른 수급은 집중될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의 돈이 몰릴 수 있다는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지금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 성장성이 꺾였다, 여러 가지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냐? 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은 이차전지, 전기차에 대한 거는 기대감이 너무 높았을 뿐이지 여전히 성장성이 높습니다. 즉 원래는 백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됐는데 팔십 퍼센트 성장하다 보니까 아니 이거 성장성이 꺾였다. 원래 작년에는 백십 퍼센트 성장했는데 올해는 팔십 퍼센트밖에 성장 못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른 산업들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는데 여전히 전기차 산업은 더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기사를 전부 다 고지고대로 볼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판매 우려에도 일월부터 시월까지 전 세계 전기차 등록이 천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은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전 세계에서 등록된 전기차의 총 대수는 천구십구만 오천 대로 사실상 천백만 대에 육박하고 있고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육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여기에 가장 큰 힘을 실었던 거는 중국의 비야디가 맞고요. 비야디 선전에 힘입어서 총 육백사십오만 구천 대의 전기차가 팔렸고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의 거의 육십 퍼센트를 비야디가 차지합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따, 따지면은 유럽이 이십삼 퍼센트, 이거 북미입니다. 북미가 십이 점 일 퍼센트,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에서 오 퍼센트 순으로 집계가 됩니다. 즉 중국이 사실상 전기차 시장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중국이 현재 시장을 이끌고 있는 트렌드, 중저가형 세그먼트에 대한 수요가 집중될 것이고요. 실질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완성차 업체들이 저가형 전기차를 계속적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은 가격이 저가라는 전제하에 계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에스엔이 리서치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기차에 대한 판매가 둔화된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삼십육 점 사 퍼센트나 성장을 했잖아요. 전기차는 삼십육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사실 배터리는 더 성장했습니다. 전기차 수요가 둔화했지만 배터리 성장세는 여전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수요 둔화가 진행됐지만 배터리 사용량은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차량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용량은 계속적으로 증가합니다. 왜냐? 주행거리를 늘려야 되니까. 전기차 판매량은 삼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말씀드렸죠. 배터리의 총 사용량은 오백오십이 점 이 기가와트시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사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그 중에서 국내 삼 사의 점유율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사실 전년 동기 대비 줄어든 게 맞습니다. 하지만 사용량 자체를 봤을 때는 삼 사가 모두 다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즉 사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일 퍼센트대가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거는 중국의 기업들이 워낙 빠른 속도로 성장하다 보니까 국내 시장의 점유율이 떨어진 거고 실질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사용량은 늘어난 게 맞습니다. 그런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결국에는 미국의 아이알에이로 외국 우려기업 규정 발표가 진행이 되면서 중국에 대한 배제가 진행이 됐고 저가형 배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과 생산의 속도를 내고 있는 한국 배터리 삼 사한테는 상당한 도움이 될 거다, 상당한 기회가 될 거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야 되는 건 뭐다? 지금 중국은 오십팔 퍼센트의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미국은 십이 퍼센트에 대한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게 이 시장을 뺏기지 않으려면은 결국에는 미국은 자국의 시장을 키워야 됩니다. 그 키우는 과정에서 보조금을 주지만 중국에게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아이알에이의 핵심적인 요지죠. 즉 결국에는 돈을 엄청나게 뿌릴 거지만 그 돈이 중국한테 가는 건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결국에는 엄청나게 뿌리는 그 돈에 대한 진짜 수혜주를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에 따른 몇몇 개 종목군들이 있는데 일단 어떠한 이슈냐, 중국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 배터리 장착 보조금을 혜택에서 제외하겠다. 미국이 아이알에이를 개정해서 중국 기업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한테는 보조금을 받을 수 없도록 규제를 강화한 거고요. 이게 보조금 자체가 워낙 크잖아요. 결국에는 하나로 따졌을 때 거의 천만 원 돈인데 지금 시장에서 트렌드가 뭐라고 했죠? 중저가형 전기차입니다. 근데 그 중저가형 전기차에서 천만 원에 대한 비중이 커요, 작아요? 물론 천만 원이 큰 돈이죠. 전기차가 일억짜리랑 일억 천만 원짜리는 크게 차이가 안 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중저가형 이천만 원과 삼천만 원의 차이는 엄청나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즉 하나 약 천만 원에 이르는 보조금을 받지 못할 경우에는 전기차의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도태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현지 판매 일 위인 테슬라를 필두로 포드나 닛산 같은 경우에는 새해부터 줄줄이 보조금들이 전부 다 반토막이 나거나 아예 못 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배터리 부품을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배터리 부품 그리고 핵심 광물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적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게 적용된다고 했을 때 테슬라, 포드, 닛산이 보조금이 줄거나 혹은 아예 못 받는 상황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들 속에서 기업들이 어떤 전략을 펼치냐? 일단 완성차 업계가 펼치는 전략들입니다. 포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조금 포기하겠다. 중국과의 공급망을 유지하겠다. 왜? 중국을 제외하면은 사실상 배터리를 확보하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닛산 같은 경우에는 현지 생산을 축소하겠다라고 합니다. 미국 시장에 대한 비중을 줄이겠다라는 거고요. 반대로 현대차와 기아는 어때요?
현지 생산을 확대하겠다. 우리는 자국의 배터리를 이용해서 생산량을 확대해서 실질적으로 보조금도 받고 이 미국 시장을 장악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입니다. 실질적으로 포드나 닛산이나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줄어드는 추세인데 한국의 현대차나 기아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오히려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아이알에이의 핵심적인 수혜 산업이 있습니다. 바로 대표적으로 분리막과 전해액입니다. 왜? 이 우려 기업, 우려 기업에 대해서 배터리 부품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적용된다고 했는데 이 배터리 부품에는 셀, 모듈, 분리막, 전해액 등이 있습니다. 거기를 적용을 해서 전기차 보조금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국내 기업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엘지 엔솔과 테슬라 공장이 사용하던 중국산 전해액은 한국 기업이나 일본 미쓰비시라고 여러분들이 대체할 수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야 되고요. 반대로 분리막은 어때요? 중국이 글로벌 시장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분리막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이 특히나 이 분리막 쪽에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낙수 효과를 엄청나게 크게 볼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이 분리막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기술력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아서 또 다른 기업들이 치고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즉 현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 독점적으로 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북미 시장에서 분리막 시장을 자리 잡고 있는 기업이 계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것이고요. 이미 국내 분리막 기업에 러브콜이 잇따르고 있는 만큼 그 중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 가장 큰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은 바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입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에 대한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얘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물적 분할돼서 설립된 회사로 분리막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당연히 분리막 회사겠죠. 얘네가 북미향 수주가 급증하고 아이알에이 등 정책 변화가 거세짐에 따라서 현재 현지 대응 필요성이 커지면서 북미에다가 신규 거점을 마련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온에 대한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에스케이온에서 매출이 발생하는데 에스케이온은 어때요? 북미향 배터리 생산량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죠. 즉 앞으로도 에스케이온과 함께 아이알에이로 인해서 시장에서 엄청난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인 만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외국인들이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앞으로 오를 일만 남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해당 종목 잘 공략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높은 수익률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차전지와 그 이차전지 안에서 수혜받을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즉 분리막 수혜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이차전지 중요한 거 알겠고 분리막 중요한 거 알겠는데 그거 말고도 나는 반도체나 에이아이나 로봇에 대한 내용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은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돋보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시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완료하셨으면은 작동을 하셨을 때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좌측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약관동의 나올 겁니다. 약관동의 모두 읽어보시고 동의한 상태에서 가입하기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적으셔야 하는 게 총 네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고요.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까지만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무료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아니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 안 적어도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전화번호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개인정보를 적는 란을 없애버렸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걱정 전혀 하지 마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원가입까지 끝내셨으면은 로그인까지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컨텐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 총정리집이라고 적혀있는 공지사항 클릭하시면은 해당 자료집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크롤 내리셨을 때 제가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로 업로드 해 놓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시고 평생 영구 소장이 가능한 자료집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 말고도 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단기 급등주들도 함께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 꼭 컨텐츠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전급등 뉴스는 뭐냐? 매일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뉴스들 중에서도 핵심적인 뉴스들과 그에 따른 관련주들을 제가 정리해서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직접 장전급등 뉴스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매일매일 뉴스 찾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오늘 시장에서 중요한 뉴스 여덟 시 삼십 분에 들어오셔서 해당 이슈 컨텐츠 하나만 보신다고 하셔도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급등주 분석은 매일 나오는 시장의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들인 만큼 꼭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